우리나라 사 대 관음도량의 하나인 여수의 향일암에서 앞바다의 일출 모습을 제대로 즐기고 오겠노라고 마음먹고 용기를 냈습니다. 밤기차를 타고 여수 엑스포역에 내리니 새벽 세 시 오십삼 분입니다. 역의 맞이방에서 네 시 사십 분에 엑스포역에 도착하는 향일암행 첫 버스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맞이방 벽에 붙은 홍보물 중 향일암 소개글이 눈에 들어옵니다. 향일암은 해를 바라보고 있는 절이 아니라 해를 머금고 있는 절이랍니다. 해를 바라보는 것은 중생의 마음이고 부처가 상주하는 도량은 해를 품 안으로 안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정말 그런가? 한번 확인해보자. 혼잣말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첫 버스를 타고 사십여 분을 달려 여수 돌산도와 금오산 끝자락 바다와 맞닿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향일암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향일암이 위치한 금오산은 황금빛 거북이가 바다로 들어가는 형상을 한 산이라고 합니다. 거북이 등껍질에 해당하는 곳에 위치한 향일암은 백제 의자왕 사 년인 육백사십사 년에 신라의 원효대사가 창건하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원통암이라고 했습니다. 그 후 고려 광종 구 년인 구백오십팔 년에 금오암, 조선 숙종 사십일 년인 천칠백십오 년에 향일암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최근인 이천구 년에 화재가 발생해 중심정각인 원통보전이 소실되었다가 이천십이 년 중건되었습니다. 향일암을 다녀오는 길은 가파른 계단길과 평지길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계단길로 가기로 했습니다. 금오산 향일암이라는 한자로 된 편액이 걸려있는 일주문이 계단 위에 서 있습니다. 이곳에서 계단길을 가파르게 오르니 이곳의 상징과도 같은 큰 바위 틈새가 나옵니다. 그 옆에 향일암 가는 길이라고 쓴 기와장이 놓여 있습니다. 뚱뚱한 사람은 지나가기도 힘들 것 같은 좁은 공간의 성문이어서 아마도 길이 아닌지 착각할까봐 배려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곳이 아마도 여느 사찰의 불이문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불이문은 이 문을 지나면 속세를 벗어나 불교 세계로 들어가게 되며 해탈의 마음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불이는 둘이 아닌 경지로 부처와 중생이 다르지 않음을 상징합니다. 좁은 공간을 어렵게 통과해 올라가 향일암 경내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와보고 싶었던 남도 끝자락의 향일암에 어렵게 왔다는 것이 감개무량합니다. 넓지 않은 절마당에 중심 정각인 원통보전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원통보전은 관세음보살을 모신 정각이 사찰의 주된 정각일 때 붙이는 현판입니다. 향일암은 원통보전 이외에도 천수관음전, 관음전 등 관세음보살을 모신 정각만 세 곳이 있고 야외에 해수관음보살상이 모셔져 있는 관음도량으로 우리나라 사 대 관음도량의 하나입니다. 어둠이 가시지 않은 원통보전 법당으로 들어가 경건한 마음으로 참배를 하고 나왔습니다. 원통보전 옆의 안내표지를 보고 관음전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계단을 따라 비좁은 성문을 통과해 계단길을 오르니 관음전이 나옵니다. 이 관음전은 이천구 년 화재 시에도 불타지 않은 유일한 전각입니다. 아무도 없는 이른 새벽에 관음도량 향일암 관음전에 서 있다는 것이 무척이나 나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넓지 않은 관음전 법당으로 들어가니 금동 관음보살 좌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백팔배를 하고 천수경을 독경하면서 새벽 예불을 드리고 나왔습니다. 절을 방문하면 늘 읽으며 음미하곤 하는 관음전 기둥의 주련을 읽고 보니 조금 전에 들른 중심전각인 원통보전 기둥의 주련과 같은 내용입니다. 바다 가운데 한입 붉은 연꽃 위에 떠 있어 푸른 바다 깊은 곳에서 신통을 나타내시듯 지난 밤중에 보탄아까의 관자재 보살께서 오늘 이 도량 가운데 나타나 함께 하시노라. 관음전 옆에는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하얀 모습의 해수관음 보살상이 서 있습니다. 그 앞의 유구피릉 관음도교라는 글귀가 선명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진실하고 간절한 기도는 부처님과 중생의 교감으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이 도량이 어려움에 빠진 중생들의 울음소리를 들어주고 도움이 필요한 중생들에게 자비의 손길을 베풀어주는 보살인 관세음보살이 상주하고 계시는 관음도량임을 몸으로 느끼게 해준다는 나름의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한 시간 반의 시간을 더 기다려야 향일암의 일출을 볼 수 있기에 등산로를 따라 금오산 전망대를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가파른 등산로를 따라 계단길을 올라 금오산 전망대에 도착을 하니 어둠이 걷힌 새벽의 남해 다도해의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아름다운 풍광을 보니 오늘은 향일암 마당에서 일출의 장관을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증샷을 하고 부지런히 전망대에서 내려왔습니다. 전래의 이것저것을 자세히 둘러보며 일출 시간까지 시간을 보내고자 했습니다. 마당 오른쪽 범종루 옆 계단 아래에 있는 천수관음전으로 향했습니다. 법당에는 엄청난 크기의 천수관세음보살 상이 장엄하게 모셔져 있습니다. 이곳을 참배하고 둘러보니 법당 안에 특이하게도 삼면의 벽이 여느 절처럼 조그만 부처가 아니라 금동선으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천수관음전 옆 범종루 위에는 한국 삼십삼 관음성지 제십이 호 향일암이라는 표지 목판이 붙어있어 이곳이 관음도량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관음전으로 다시 올라와 해수관음상 옆에는 사랑나무라는 편말이 나무 옆에 서 있습니다. 동백꽃이 피어있는 나무를 다가가 보니 후박나무와 동백나무의 서로 다른 두 뿌리가 하나로 뭉쳐 한 몸을 이룬 연리근입니다. 일명 남녀의 사랑에 견주어 사랑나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대남 대흥사에서 본 연리근 같은 것입니다. 관음전 옆의 난간에 바다를 향해서 돌 조형물들이 놓여 있는데 돌로 조각한 거북이들입니다.
또 어느 바위 위에는 수십 개의 거북 조각이 놓여 있습니다. 이곳 향일암 주변의 모습이 특이하게도 거북의 등처럼 되어 있는 금오산의 형상을 하고 있어서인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관음전 난간 아래에는 원효대사가 수행했다는 원효스님 좌선대 바위가 있습니다. 남해 바다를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암절벽 위 아슬아슬한 곳에 원효스님은 절을 지을 생각을 했을까? 바다를 쳐다보니 드디어 바다 멀리 수평선 너머로 불그레한 빛을 띠기 시작합니다. 일념으로 바다를 주시하고 있는데 시뻘건 홍시 같은 해가 바다 밑에서 솟아오릅니다. 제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그야말로 장관인 겁니다. 관세음보살을 마음속으로 외치며 나의 소원을 빌었습니다. 이런 일출 모습을 보고 싶어 많은 이들이 이곳 향일암을 찾는데 날씨가 도와주지 않으면 해를 못 보는 겁니다. 오늘은 일출 광경의 멋진 모습을 직접 보게 된 겁니다. 일출을 보고 절을 빠져나와 옛길인 산길이 아닌 계단으로 내려오는데 등용문이 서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주치는 모든 난관을 부처님의 가피와 함께 헤쳐나가기를 기원한다는 의미를 담아 이 문을 조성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등용문을 지나니 익살스러운 모습의 동자상들이 간격을 두고 계단길 중앙에 앉아 있습니다. 먼저 남의 잘못을 보려 힘쓰지 말라는 글과 함께 두 손으로 눈을 가린 모습의 불견 동자상이 있습니다. 또 조금 아래에는 지혜로운 사람은 비방이나 칭찬의 소리에 평정을 잃지 말라며 두 손으로 귀를 막고 있는 모습의 불문 동자상이 있습니다. 또 조금 아래에는 악담은 돌고 돌아 고통을 몰고 끝내는 나에게 되돌아오니 항상 옳은 말을 배워 익혀야 한다며 두 손으로 입을 가린 모습의 불언 동자상이 있습니다. 이 글귀를 상기하며 조금을 더 계단을 내려와 일주문을 빠져나오면서 관음도량 향일암 순례를 큰 즐거움을 갖고 마무리했습니다.